아, 난 너의 어장에 들어갈 생각이 없어. 우리 헤어져. 자, 여러분들 제나 잼파입니다. 오늘 모여봐요 동물의숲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빙그리, 오빠 차 뽑았다. 오빠 차 뽑았다. 어때? 간지나지? 오빠의 성의 무시하면 돼요? 안 돼요? 너네 뭐해? 너네 혹시 둘이 어? 너네 혹시 어? 어? 너네 나 들어오니까 갑자기 막 딴청 부리는 게 너네 혹시 둘이 사귀니? 너네 둘이 갈라져. 커플 브레이커다 내가 바로. 너 나만 봐. 내 눈을 바라봐. 어? 블렌더 안돼 안돼. 자꾸는 안돼. 알았지? 응. 어, 붙지마 붙지마. 안 된다고 했어. 오빠가 안 된다고 했어. 연애 안돼. 연애 금지야 이 섬은. 연애 금지 섬이야. 알겠어? 떨어져. 워이 워이. 떨어져 떨어져. 어어! 너 자꾸 붙지. 이 자식. 너 이 녀석. 여기 연애 금지라니까. 야, 침대 얘기하면 어떻게 갑자기 19금 되잖아. 내가 대신 누울게. 슉. 일로와 자꾸야. 야! 떨어져 떨어져 이 자식. 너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법적 싸움 가는 거야.
이 뭔 개소리야!
이 녀석들 순찰 한번 다녀봐야 되겠어. 이거 셀링 이사 갔어. 행돌아. 행돌아. 운동 중이었다고? 행수야, 너 자꾸 거짓말하면 안 돼. 어디 운동한 몸이야 이게. 아니요? 그냥 돼. 아, 미안하다. 섬섬마을에 지금 섬섬에 이상한 기운이 돌고 있어. 지금 막 연애하고 지금 난리 났어. 여기 덕근이 있나?
너구리!
덕근이 자네 너는 내가 믿지. 덕근이 내가 믿어. 덕근이 아마 디제잉 하고 있을 거야. 어? 안 하고 있네? 덕근아, 뭐 하고 있었어? 맞지? 나도 그루브 좀 탈 수 있다고. 그루브 그루브. 둠치 둠치 둠치. 덕근이 야, 형 춤추는 거 봐봐. 허, 뚜, 화. 디제잉 디제잉. 뚜뚜 따 뚜뚜 따 뚜뚜 따 뚜뚜 따 뚜뚜 따 뚜뚜 따. 덕근이 형 봤지? 형 이 정도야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아, 맞다. 야, 너 옷 어디 갔어? 왜 이래? 야, 너 옷 어디 갔어? 야, 엄마! 이 자식이 저번에 콜록콜록 하더니 정신을 놨네 이거. 야, 옷 바지 어디 갔어?
아니, 바지 어디 갔냐고, 바지. 바지. 바지 어디 갔어? 아니, 기침, 이 친구 아직 안 났네? 아, 이 친구도야. 너 아직, 너 격리. 너 격리 더 하고 있어. 안 되겠다, 너. 내가 보니까 섬에서 연애하고 있는 것들 연애질. 이 녀석, 뭐야. 뭐야. 이놈. 야! 자꾸! 붙지 마! 연애 금지라고 형이 얘기해. 이 자식. 야, 안 된다고. 형이 얘기하잖아, 자꾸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알았지? 블렌더 옆에 내가 앉아야 되겠다. 같이 앉자. 야, 갑자기 너 책 읽는 척 하냐, 왜? 운명? 야! 난 삼각관계 안 돼. 자꾸가 너만 바라보고 있는데 이렇게 나 이렇게 운명이라고 하면 되겠니? 아니, 나쁜 여자네, 이거? 지금 나랑 자꾸 사이에서 지금 저울질 하겠다는 거야? 아, 난 너의 어장에 들어갈 생각이 없어. 우리 헤어져.
라고 자빠졌네.
여울씨, 여울씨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
여울씨 큰일 났어.
<laughs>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어떻게 좀 해봐, 이거. 지금 난리 났어, 지금. 얘가, 블렌더가 지금 막 장난 아니랄까? 막 끼부리고 다닌다니까, 지금? 끼부리고 다니는 거 좀 저거 해줘. 아니, 그것만 해주면 돼. 블렌더 주의 좀 줘.
다른 건 필요 없어, 너.
큰일 났어, 큰일 나, 지금. 블렌더 여기저기 끼부리고, 자크가 잘못한 줄 알았더니 블렌더가 끼부리고 다니는 거구만.
응.
이 친구들. 어? 어디 갔어? 자식. 자꾸 너 알았어. 형이 너 마음 딱 아니까 기다려봐. 이 자식. 블렌더 이 녀석 또 어디 끼부리러 간 거야? 이 녀석? 검거하러 간다. 여긴가? 너 잠깐 시간 있니? 너에게, 너, 야, 자크가 너만 바라보고 있는데 너 나한테 이러면 우린 이루어질 수 없어! 우린 이루어질 수 없어. 미안해.
뭐가 이루어질 수 없어?
얘에겐, 블렌더에겐 자크가 있으니까. <laughs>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